안녕하세요. 박선수티비의 박현상입니다. 어, 일단 오늘은 조금 기초편을 좀 준비를 해봤고요. 어, 기초를 좀 말씀을 드리기 전에 오늘 시장 얘기 좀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같이 말씀드리고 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제가 아침에 영상을 올려드리지 않았죠. 뭐 제 고객분들이라든지 여러분들께서 많이 연락을 주시긴 했어요. 왜 안 올리느냐? 종목 기다리고 있었는데 라고 많이 하셨고, 일단 죄송한데 오늘은 그 저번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좀 장이 빠질 것 같은 날은 제가 올리질 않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 장중 변동성이 백 포인트까지 났었던 상황이고요. 제가 뭐 이게 왠진 모르겠어요. 왠진 모르겠는데 음, 전날 미국장이 많이 빠지더라도 주식을 매수해야 되는 느낌이 오는 날이 있고요. 오늘은 미국장이 좋았어도 오늘 좀 고점인 것 같은 날이 좀 있는데, 오늘 같을 경우는 좀 변동성이 좀 커서 어, 종목을 보이긴 했지만은 매매하다 보면 장중에 크게 빠지게 되면 버티질 못하거든요. 그럴 바에는 기존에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 위주로만 매매를 하시고 포트를 꾸려 가신다면은 오히려 새로운 종목들을 아, 스터디 하시는 것보다는요, 지금은 내 계좌를 살피고 좀 주식 시장을 좀 바라볼 때라 생각하는 라고 생각을 해서 어, 올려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은 몇몇 분들은 아마 캐치를 하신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 장이 안 좋을 것 같다라고 어, 이렇게 좀 판단하고요. 오늘 시장 잠깐 좀 얘기 좀 하고 좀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삼성전자가요, 오늘 기준으로 장중에 고점은 영 점 사 퍼센트, 근데 저점은 삼 점 오 퍼센트 좀 많이 빠졌었죠. 근데 삼성전자뿐만이 아니고 오히려 거래소 지수 자체가 보시면은 오늘 저가가 삼천사십칠 포인트, 고가가 삼천백오십사 포인트니까는요, 장중 변동성이 백 포인트예요. 어제도 그랬고요. 어젠 백 포인트 올랐다 빠졌고 오늘 백 포인트 빠졌다 올랐고, 이게 지금 미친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 자체가 변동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이런 변동성일 때는 좋은 종목은 들고 있고요. 근데 내 계좌에 현금이 있다면은 현금을 보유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텔레그램 채널에는 어제부터 현금 보유 얘기를 좀 말씀을 좀 드리긴 했고요. 괜히 대들지 말자 이렇게 좀 써드렸죠. 일단 이런 변동성이 나오게 된 상황부터 말씀을 좀 드리면 삼성전자 수급을 좀 볼 텐데요. 좀 잘 안 보이시죠? 좀 잘라서 좀 크게 볼게요.
음, 요 정도로 말씀을 좀 드리면, 일단 편하게, 그냥 편하게 외국인들이랑 기관이 많이 때렸습니다. 근데 어제는 급등함에 불구하고 어제도 때렸고요. 오늘도 때립니다. 막상 개인들은 천팔백팔십만 주, 대단한 금액이죠. 팔백이십삼만 주를 샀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그렇게 크게 모르지 못했죠. 오늘 같은 경우는. 무슨 얘기냐면 우리들이 소위 동학개미라고 불리는 우리 주린이 투자자분들께서 많이 매수를 하시는데 막상 제가 영업점에서 전화를 받다 보면은 어 그냥 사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좋습니다. 앞으로 올라갈 주식이고 굉장히 좋은 주식인데 좋은 주식인데 일단 내용을 알고 보자. 그래도 처음 하신 것만큼 이제부터는 제대로 배워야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는 전제 하에서 말씀을 좀 드리는, 드리고 있고요. 요 화면 보면서 조금 더 말씀드릴게요. 요거 같은 경우가 지금 제가 가끔 보여드리는 증시 예탁금 추이거든요. 그래서 요게 지금 일월 팔일 날 종가 기준으로 육십칠 조였어요. 근데 일월 십일일 날 어제 종가 기준으로 칠십이 조거든요. 그럼 막상, 막상 일자별로 좀 보면은요. 보면 어제 우리 개인분들이 사조 사천억, 이것도 잘 안 보이시죠? 좀 크게, 예, 좀 크게. 어제 같은 경우가 우리 개인분들께서 사조 사천억, 그러니까 사, 사조 오천억을 샀고요. 오늘 이조 삼천억을 샀어요. 그러면 요 자료가, 지금 보여드린 자료가 십일일 날 종가 기준으로 업데이트 된 거기 때문에 오늘 건 아직 안 나왔고요. 어찌됐든 어제 사조를 개인이 주식을 샀는데 예탁금은 근 오조 이상이 늘었다 하면은 편하게요. 구조가 는 겁니다. 구조가. 예탁금이. 주식 하시겠다는 자금이 구조가 들어온 거예요. 맞죠? 주식을 사조나 샀음에도 불구하고 예탁금이 거의 오조가 늘었으니까. 좀 산수 되시죠? 이거는 어마무시한 유동성이고요. 이런 유동성을 갖고 있고 이렇게 큰 우리 개인들의 묻지마 투자가 나올 때, 물론 중소형주, 뭐 작은 회사 혹은 테마성 주식 아니기 때문에 그나마 마음 편한 주식이긴 한데, 한데 이런 큰 유동성이 들어왔을 때 우리가 물 들어서 노젓자 그러잖아요. 그럴 때 기왕 주식시장에 뛰어든 것만큼 지금까지 십수년간 개인 투자자분들이 다 망했다고 하는데 그 옆집 물어보면은 주식하다가 망했다, 그래서 하지 말라, 대부분 그러잖아요. 근데 제 주위에는 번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주위에 잃은 사람들만 이렇게 떠들기 때문에 주식이 어렵다, 무섭다, 하지 말아라, 패가망신한다 이런 얘기가 나왔었다가 삼성전자가 작년 하반기부터 오르면서 그 내용이 바뀌었는데 어쨌든 끝이 굉장히 좋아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잘 배워야 되거든요. 잘 배워야 되고, 오늘은 우리 삼성전자 주주분들 특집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찌됐든 지금 증시 예탁금이 이렇고, 그리고 삼성전자 매수세가 이렇게 세다. 그리고 제가 현장에서 통화를 해보면은 그냥 묻지도 않으세요. 일단 사래요. 그냥. 그냥 사래요. 이유 없습니다. 그냥 사요. 아, 좀 천천히 보시죠 라고, 혹은 많이 올랐는데 안 오른 주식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사래요. 이유 없어요. 그래서 그래도 조금 내용 환기를 위해서 좀 준비를 해봤기 때문에 지금부터 본편이니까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볼게요. 내일도 삼성전자를 사야 되나요? 사겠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근데 아까 우리 수급 본 것처럼 외국인 기관은 때리고 있어요 지금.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이 내용 다 내용 보면서 바로 할게요. 칠십이 조 얘기했고요. 묻지마 삼성전자 매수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증권사에서는 목표가를 십이만 원까지 상향을 한 상황이거든요. 그죠? 상향을 했는데 아까 수급 보면은 왜 때리냐 이거예요. 나쁜 놈들. 그죠? 그래서 뭐 주식기사의 댓글을 보면은 기관들이 목표가 상향할 때 팔아야 된다. 나쁜 놈 지들 팔라고 목표가 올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거는 아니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어, 레포트상에서 항상 최근에 많이 회자되는 것 같을 경우는 대만의 파운드리 시장 일 위, 글로벌 일 위인 대만 티에스엠씨랑 비교를 하게 됩니다. 그죠? 대만 티에스엠씨랑 비교를 하게 되는데, 어, 뭐 어려운 얘기보다는 편하게 티에스엠씨의 시총 대비해서 삼성전자 영업이익을 나눠서 valuation을 해보면은 영 점 육 배 정도 나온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대만 시총보다 삼성전자가 약 사십 퍼센트 정도 할인돼서 거래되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공감합니다. 이렇게 비교를 하게 되고요. 뭐 디램 가격이 오를 것 같다, 슈퍼사이클, 그리고 파운드리도 좋아지고 있는데, 그제 기사를 보시면은 어제였죠. 오늘이 화요일이기 때문에 어제죠. 어, 인텔이 삼성전자나 티에스엠씨의 칠 나노 공정 반도체를 위탁 생산할 것 같다. 이런 기사도 좀 있었고, 대만의 유엠씨 같은 경우에 어, 정전이 났기 때문에 삼성전자 수혜가 있을 수 있다. 이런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와 있어서 막상 주식을 할 때 좋은 내용만 보면은 좋고요. 또 나쁜 내용만 보면은 한없이 나빠 보이는 게 주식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가장 중요한 것 같을 경우는 나의 줏대라고 생각을 하는데, 대부분 분들이 옆집, 어, 아시는 분이 샀다고 해서 혹은 누가 샀다고 해서, 제 기사를 보니까는 육십 대 그 선배님들 같은 경우가 네 명이서 같이 친구들끼리 게살 들어오셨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제가 어제 오늘은 그 지점에서 재, 아니 그 집에서 재택근무를 했는데, 코로나 때문이죠. 코로나 때문에 삼십 퍼센트 정도 이상은 저희가 재택근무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지점이 난리래요. 연락이 왔어요. 내방하신 분들이 워낙 많아서. 그리고 증권사에 미어 터지고 있다고, 이런 상황이에요. 그러면 예전부터 주식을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 이럴 때 아, 좀 불안하다라는 생각이 좀 드실 거예요. 근데 그래도 삼성전자니까, 삼성전자니까 목표가 같은 경우가 상향이 되고 있고, 대만 티에스엠씨랑 비교를 해도 좀 싸, 아직은 싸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앞으로도 올라갈 가능성은 크다라는 부분이에요. 일단 지금까지 이론적으로 정리된 부분은. 근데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리면은, 우리가 차트 분석을 할 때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주 추세선이라 얘기를 합니다. 주 추세선. 그 해당한 주식이 올라올 때 주 추세선을 깼느냐 깨지 않았느냐를 가지고 그 주식이 빠질 거냐 안 빠질 거냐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십이월 중순 이후부터는 요 녹색 선이 여기 오일선이라고 보이죠? 이 오일선을 깬 적이 없어요. 깼다가도 바로 들어 올립니다. 장중에. 그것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매수세가 될 수도 있고요. 그만큼 실적이 좋고 코리아를 대표하는 주식이다라 할 수 있는 거죠. 어찌됐든 기본적인 부분은 종가 기준으로 오일선을 크게 훼손하지 않을 때까지는 삼성전자는 갑니다. 이게 기본적인 기술적 분석이에요. 그냥 되게 쉽죠? 엄청 쉬워요. 주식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이 오일선을 타고 가던 놈이 갑자기 오일선을 종가 기준으로 크게 깼다. 그러면 주추세가 깨지는 거기 때문에 소위 팔려는, 팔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지게 됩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아직은 이 수준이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아직은 추세가 유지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나는 좀 싸게 사야지 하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요 오일선 근처에서 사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기회가 있었거든요. 오일선 근처에서 이 가격대. 삼 일 전에서도 팔만 삼천 원대도 충분히 살 수 있었고, 그죠? 작년 말에도 칠만 칠천 원대에도 닿을 때 충분히 살 수 있었던 주식이에요. 대부분 주식들이 다 그렇습니다. 근데 올라갈 때 쫓아잡으니 육 퍼센트 칠 퍼센트대. 왜냐면 이거 포모라고 그러죠. 그죠? 남들 돈 벌 때 나 못 본다고. 그래서 그 저 고통스러워 한다고. 그죠? 우리가 남들 돈 벌, 돈 벌 때 나만 못 벌면 제일 승질나죠. 음. 그런데 어찌됐든 이, 이 정도의 변동성이 최근에 시장은 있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편하게 매수하실 거면 오일선 전후에서 분할 매수 시작하시는 게 낫겠다. 칠, 팔 퍼센트 넘었을 때 잡으면 물려요. 삼성전자 기준으로. 그렇게 잡는 운은 범하시면 안 된다. 혹은 어, 좀 담당 피비가 있으시다면 담당 피비한테 오일선 닿을 때 전화 한번 달라, 문자 한번 달라 라고 하시면 담당 피비가 문자를 주겠죠. 혹은 여러분들의 에이치티에스 세팅 안에서 신호 포착을 할 수 있습니다. 오일선 닿을 때, 혹은 오일선 가격이 팔만 칠천 원에서 팔천 원 정도 되니까는 팔만 칠천 원 이탈 시 나한테 메시지를 띄워주세요 라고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주식 매매하는 방법 굉장히 여러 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금은 흥분을 가라앉히시고 원래 주식의 본연의 자세로 돌아가서 분할 매수 시작하시는 게 어떨까 라고 말씀을 드리는 중이고요. 그 약간 심화로 좀 들어가면은 파운드리 관련주가 있어요. 제가 얼마 전에도 소개시켜드린 중소형 파운드리 강자 디비하이텍, 그죠? 삼성전자보다 훨씬 더 많이 오릅니다. 훨씬 더 많이 오릅니다. 지금 같은 기간 동안에 삼만 육천 원대에서 육만 원까지 올랐으니까는 거의 얼마죠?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 올랐나요? 삼성전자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를 때. 그러니까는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삼성전자도 좋지만 제가 지금 구독자 수가 그렇게 많진 않아서 좀 그런데, 어, 혹시 제가 좀 그래 많든 안 많든 많든 안 많든 좋은 중소형주 알리기 운동을 시작하면 어떨까?
라는 것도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뭐 하루에 하나든 뭐 일주일에 하나든. 그러니까는 삼성전자가 지금 티에스엠씨 대비해서 싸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은 똑같은 중소형주 안에서 더 싼 주식을 얘기를 하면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음, 휴대폰 부품주가, 부품주 측면에서 엠씨넥스, 예전에 영상에도 말씀드린 종목이죠. 내년 퍼 기준으로 지금 한 여섯 배, 일곱 배 정도밖에 나오지 않는 수준이거든요. 싸요, 싸. 삼성전자도 싸다고 하니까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중소형주를 발굴을 해서, 혹은 지금 싼 중소형주가 올라가, 시장만 많이 올라갈 때 삼성전자도 훨씬 더 폭발적으로 올라가니까. 뭐 제가 디비하이텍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런 것처럼 그것만이 주식, 삼성전자 분명 포트에 있어야 될 주식은 맞는데 다른 좋은 주식들도 같이 매매를 하는 거고, 이것을 포트폴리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포트폴리오도. 그래서 조금 내용을 들어가서, 들어가서 제 거는 쉽지 않죠, 그죠? 이게 주식을 할 때는 제가 지금 삼성전자 얘기를 좀 꾸준하게 말씀드렸잖아요. 하나씩 배워가시는 거예요, 하나씩. 그리고 삼성전자나 기타 여러 가지 종목들 포함해서 주식은요, 기본적으로 성장하는 섹터에 있는 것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종목은 소개를 지금까지 드렸고 앞으로 드릴 거지만은, 제가 생각하는 혹은 티비라든지 여러 군데서 회자되는 성장 섹터를 섹터만 한번 적어봤는데, 최근에 삼, 저 현대차 같은 자동차, 그리고 배터리 쪽인 이차전지, 그리고 올해 실적이 좋아질 파이브지, 그리고 제가 매우 강력하게 째려보고 있는 미디어 쪽, 미디어 컨텐츠, 그리고 오엘이디, 그리고 반도체는 다 아시고요. 그리고 제약바이오 쪽 성장성은 맞죠? 그리고 친환경, 태양광, 바이든 됐으니까 이제 태양광, 풍력, 수소. 여기 지금 섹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합치면 한 열, 열한 개 정도 되는데, 섹터만 열한 개면은 종목은 수십 개가 나올 수 있죠. 근데 여기 안에 있는 종목들만 추리더라도 올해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어요. 먹고 사는 데는. 작년 혹은 몇 년 전부터 주식을 해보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쉬우실 텐데, 우리가 근데 이걸 잊고 있거든요. 하셨던 분들도. 이쪽으로 와 쏠리니까는 요즘 삼성전자 많이 오르고 현대차 많이 오르니까는 오히려 이쪽이 원래 우리가 추구해야 될 방향성이라는 걸 또 까먹고 계세요. 왜? 한 이, 삼 주 쉬었으니까. 답답하니까. 근데 아시죠? 제가 며칠 전에 말씀을 드린 소부장 쪽, 반도체 소부장 쪽에서 유니테스트, 음. 어제죠, 어제. 하루에 구 퍼센트 급등 나오면서 신고가를 썼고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렸던 오엘이디 쪽에서 피아이 첨단 소재, 오늘 그 장이 아사리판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장중에 칠 퍼센트까지 올랐어요. 결국 신고가를 썼네요. 음봉이 아쉽긴 하지만 요 기간 동안에 답답했죠. 저도 답답했어요. 어휴, 짜증나가 죽는 줄 알았는데 어쨌든 신고가를 썼죠. 그러면 묻지마 아무것도 생각 없이 하는 거랑, 아, 오엘이디 섹터가 오르지 않았구나, 사 분기 실적도 좋고 올해 실적도 굉장히 좋은 피아이 첨단 소재를 내가 믿고 기다려서 이종 수익이 어제 오늘 합쳐서 한 팔, 구 퍼센트 됐죠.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는 게 더 짜릿할 것이냐 라고 했을 땐 저는 후자 쪽이 좀 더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좀 내용을 조금 쉽게 편하게 시작을 했는데 내용이 약간 어려워져서 어, 쉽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다시 한번 원래 주식의 본연의 속성이라든지 매매했던 방법을 일깨우는 시간이 됐으면 좋을 것 같고요. 좋을 것 같고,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진짜 궁금하신 분들 같을 경우는 지금 이 영상을 여러 번 돌려보시면서 좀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는 게 어떨까 싶어요. 어떨까요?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음, 일단 시장에, 시장 얘기 조금 더 드리자면은 제일 중요한 거는 내일 올라요, 올라요거든요. 근데 솔직히 내일은 모르겠고요. 만기일이 목요일이죠. 선물옵션 만기일. 만기일 전후로 해서 외국인 기관 수급이 바뀔 가능성이 좀 큽니다. 그리고 지금 기관들의 매도 같은 경우는 요 며칠 사이에는 어, 연기금이든 투신 같은 매도도 있긴 있지만, 있지만 금융투자 매도가 좀 커요. 편하게 제가 조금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삼사일삼이 아니고 삼사공공이죠. 장이 본격적으로 올라가기 시작한, 시작했었던 작년 시월부터 비교를 해보면은요. 비교를 해보면은 기관들은 판 게 맞죠. 십일조를 팔았어요. 조금 작죠. 뿅, 뿅. 작년 시월부터 우리 시장에서 외국인 기관 개인이 얼만큼 샀느냐를 바라보는 수급이죠. 근데 보시면 기관들은 판 건 맞아요. 그죠? 판 건 맞는데 여기 보이시죠?
금융투자가 샀습니다. 아직까지는 매수 위주예요. 여기는 다 때려서요. 더 이상 팔 것도 없을 것 같아. 지금 제가 현장에서 주식 좀 하시는 분들 전화 오면은 기관 이 새끼들 왜 이렇게 때리느냐고 많이 그러거든요. 짜증나 죽겠다고. 근데 거의 다 판 것 같습니다. 요 그, 지금 요, 요 이틀은 금융투자가 많이 팔죠. 요 이틀은요. 그죠? 그래서 금융투자, 증권사 피아이 자금이라 얘기를 하는데 프랍 자금이라 그러죠. 지들 돈 아니라고 아주 마음대로 하는 것 같은데 어찌됐든 거의 다 나온 것 같습니다. 삼 조는 금방 팔아요. 또 파는 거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팔 여력이 좀 떨어질 것 같아요. 요 수급 자체가 아마도 내일이랑 모레 정도 뭐라 그러죠? 옵션 만기일 전후로 해서 바뀔 가능성이 좀 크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죠? 그래서 기관 판다고 너무 욕하지 마시고 얘네들 것만 나오면은 거의 다 나올 것 같으니 일단은 조금 기다려 보시죠. 그리고 그렇게 기관 매수로 돌아서게 되면 다시 중소형주 위주 답답한 주식이 올라갈 수 있는, 지금은 솔직히 개인 수급이 워낙 쏠려서 삼성전자만 들어가니 이게 답답한 거거든요. 근데 기관 수급이나 외국인 수급이 퍼지게 되면은 또 다른 중소형주 단으로 퍼질 수가 있으니까 저는 그 시기를 옵션 만기일 전후로 보고 있습니다. 하루 이틀만 조금 버텨보시고요. 특히 제약바이오 가지신 분들 힘드시죠? 힘내시자고요. 힘내시고 올라갈 때 됐습니다. 며칠만 버티시고요. 같이 한번 힘을 내고 내일 모레 다음 주도 돈을 버는 시간을 갖도록 하시죠. 오늘 조금 쉽게 하려고 했는데 약간은 좀 길어져서 죄송하고요. 그러더라도 저희 진실성, 진정성 잘 바라봐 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아마도 장이 좋을 것 같으니 아마도 새로운 종목 다시 말씀을 드릴 것 같고요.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여-, 여러분들 홍보 좀 부탁드리고요. 지금 누르세요. 지금 뿅뿅 누르시면 되잖아요. 하시고 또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잘 주무시고요. 내일 아침에 뵐게요. 감사합니다.